안녕하세요. 매실에 독이 있네 없네 막 난리 법구통인데요. 오늘 제가 안전하게 독이 없는 매실로 매실청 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요 매실은 홍매실이라고 하는데요. 매실 종류가 청매실, 황매실, 홍매실? 이게 뭐지? 같은 건가? 그래서 제가 매실 파시는 분한테 물어봤어요. 청매실이 익으면 황매실이 되고요. 홍매실은 품종이 다른 거고요. 매실은 매나 같은 매실이에요. 저는 원래 요 미세먼지하고 뭐 이런 거 없애기 위해서 물에 좀 한 20, 30분 담궈 놓는데 요 매실은 조금 익어가지고 말랑말랑해요. 그래가지고 물기가 속으로 좀 들어가지 싶어가지고 식초를 넣어가지고 빨리 씻어가 깨끗하게 덜어내려고 식초를 조금 넣었습니다. 이 매실이 예전에 1999년에 허준이란 드라마에서 그 허준이 매실로 역병을 물리치면서 매실의 인기가 급부상하면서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매실청을 집집마다 다 담았잖아요. 그런데 잘 먹고 있는데 갑자기 뭐만 안 된다, 큰일 난다, 죽는다 이렇게 사있기네. 뭐 왜 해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있잖아요. 예전에 고등어 연기 나면은 뭐 집안에 안 된다 해가지고 고등어를 굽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한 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우리는 뭐 그런 거 잘 모르니까네 전문가들이 뭐 독이 있다 카있기네 그래도 조심을 해야 되겠지요. 옛날에 은행나무 그거 막 바닥에 떨어졌는 거 시큰 잘 주워 먹었는데 그것도 뭐 문지가 많이 들어갔다 해갖고 또 아무도 안 먹잖아요. 모르는 게 약인지 아는 게 약인지 막 헷갈리 죽겠어 있긴 해. 맨날 뭐 매실 그거 청 마실 때마다 뭐 조금 찝찝하느니 차라리 깔끔하게 막 독 없는 걸로 담는 게 안 낫겠어요. 제가 며칠 전에 청매실 그거 씨 빼가 담는다고 아이고 죽을 뻔 했는 거 그거 올리잖아요. 근데 씨 안 빼도 씨에 독성이 없다 하는 걸 내가 찾아왔어요. 바로 지금 제가 지금 씻고 있는 이 홍매실이라고 하는데요. 이웃님들 좋아요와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구독 좀 하고요. 전체 알람 해주시면 더 힘이 뻥뻥 나겠습니다요. 이 매실이 청매실보다 비타민 A는 2배, 구연산 함량이 14배까지 높고 향과 맛이 뛰어나서 매실 진액을 담갔을 때도 그 풍미가 훨씬 뛰어나다고 해요.
이것 말고 청매실에서 익은 황매실도 같은 효과가 있고요. 청매실에는 우리가 무서워하는 그 아미그달린이라는 독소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이 청매실에 있는 독소는 덜 익은 어린 열매의 경우에는 열매 전체에 고루 퍼져서 속살에 해충의 접근을 막는다고 해요. 그러다가 열매가 익게 되면 이 독소는 씨앗 속으로 쑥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열매가 익으면은 새나 곤충들이 열매를 먹어서 씨앗을 널리 퍼뜨리기 위한 즉 종족 번식 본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씨앗에 있는 그 청매실 독이요, 황매실이나 홍매실처럼 익었을 때는 독이 다 사라지고 온전히 매실의 효능만을 발휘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 아미그달린이라는 독성이 품매실에만 있는 게 아니고 덜 익은 풋과일 속에는 거의 다 들어있다고 해요. 근데 다른 과일들은 다 익어서 먹고 또 씨앗은 먹지 않잖아요. 그런데 청매실은 우리 씨앗까지 이렇게 같이 담으니까 이제 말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청매실 씨앗에 과육보다 13배나 많은 아미그달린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청매실을 드실 거면은 독성이 1년 지나면은 다 분해된다고 하는데도 다들 불안해 하시잖아요. 그러면 아예 저처럼 저번에 영상 올린 것처럼 씨를 빼고 이제 담으시던가. 그런데 이거 기계가 잘 되는데도 10kg 혼자 다 빼려면 엄청 힘들어요. 그래도 팔이 아파요. 그러니까 아예 팔 안 아프고 씨 안 빼도 되고 효과도 더 좋다 하는 익은 홍매실, 황매실로 담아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매실 담을 때는 우야든동 물기를 바짝 말리셔야 됩니다. 갱물 안 들어가고 파리나 날파리나 이런 것도 절대로 들어가면 안 돼요. 청결하게 깨끗하게 된장 담는 마음으로 바른 자세로. 그란디 매실 씨는 안 빼도 요거는 꼭 빼줘야 된다고 카네요. 또 요거는 배달시키면은 왜 커트 칼 요거 오잖아요. 요걸로 빼면은 엄청 실이 잘 빼진다고 이웃님이 알려주셨어요. 항상 너무 고맙습니다. 요거를 빼줘야지 쓴맛도 사라지고 곰팡이도 안 생긴다고 카네요. 아이고 마, 박사님 의사님이 어디 많은지 마. 나도 이거 몇 날 며칠 공부한다고 죽을 뻔했어요. 독 없는 거 먹으려고. <laughs> 지금 이거 완전 매실 그 단내가 막 확 솔솔 나는 게 너무 향기가 좋아요. 나는 며칠 전에 청매실 담아놔 가지고 매실을 시장에 사러 갔는데 홍매실 살까 황매실 살까 물어봤는데 청매실이 익으마 황매실이 된다 해가지고 그러면 홍매실 담아야지 이러고 홍매실 5kg 15,000원 주고 사왔어요. 아, 그러고 매실 파시는 사장님이 카던데 매실이 뭐 엄청 많더라고요. 매실만 전문으로 파시던데 장아찌용 매실이 또 따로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장아찌용 매실이 참매실이라고 하는데 일반 그냥 청매실로 담아놔 놓으면 아삭아삭 오돌오돌 안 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맨날 뭐 마트 가가지고 청매실만 구경하고 그거 뭐 들렁 사오다가 여러 가지 많이 파는 데 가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홍매실 처음 보시는 분 많지? 내가 한 비줄까에 속을 야야 좀 벌시 봐라. 보자. 왜 생겼는 거 보자 보자. 이웃님들께 보여드리자. 아이고야, 노름무리하 요래 생겼어요. 한번 보이소. 맛있겠지? 막 속이 촉촉하게 막 과즙도 막 많은 기 침 나오지? 침 닦고 있어. 신맛이 거의 없고요. 싱거운 살구맛 그 맛이에요. 궁금한 게 풀리지예? 그러면 이거 비정제 원당 이게 또 몸에 좋다 하니까 아따 오래 살겠다 하시겠다. <laughs> 요거 3kg 하고야. 아, 그리고 매실 파시는 거기 사장님이 말씀하시기를 청매실은 단맛이 적어가지고 꼭 1대1이나 1대1보다 좀 더 넣어야 되고, 이거 홍매실이나 황매실은 설탕을 조금 작게 넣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5kg니까 일단 설탕 3kg 하고요. 매실 담는 용기는 거의 다 저는 소주로 좀 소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면 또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물기를 하나도 없게 해야 됩니다. 외하던도 안 그러면은 변질되고 곰팡이 피거든요. 요것도 프락토 올리고당, 또 전문가 선생님들께서 이게 또 발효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좋다고 하더라고요. 면역력도 높여주고 그리 좋다 하는 것도 말을 들어야지. 올리고당도 가능하면 건강하게 드시려면 유기농으로 또 주문하시면 좋은데 비싸요. 유기농 설탕도 비싸고요.
물가도 막 엄청 올라사요. 스트레스 받아 죽겠지, 맞지? 요거라도 또 건강하게 담가갖고 또 먹어야지 안 되겠어요. 뭐 매실 독도 그지? 그거 뭐 얼마나 된다고 그동안에 그 잼에 묻는 거 시큰 무스면 다 죽었겠다 이카실지 모르겠는데 매실 독밖에 없습니까? 어디 인스턴트 음식에다가 미세먼지에다가 퐁퐁도 1년에 뭐 소주컵 한 잔 반으로 먹는다 카제 막 이것저것 다 합해 보이소. 얼마나 먹는 게 많아요. 그래도 멋이라도 한 개라도 줄어가지고 뭐 잼에만 무야 되지. <laughs> 안 아프고 오래 살아야지, 그지야? 뭐 오래 살라고 하는 건 아니고 아프면 힘들잖아요, 자꾸. 설탕을 이거 먼저 녹이 갖고 나는 넣으려고 해요. 단지에 넣어갖고 내다지 뚜껑 열어가지고 자꾸 손 열어가 졌으면은 또 막 안 그래도 여기 막 초가 되면은 발효되면은 막 날파리하고 끓기 싫거든요. 그럼 날파리하고 파리하고 이런 게 또 달려들면은 또 변질되거든요. 그 설탕을 다 녹아가 넣는 게 좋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또 이 비정제 설탕이 굵어갖고 잘 안 녹거든요. 그래가 막 다 녹아도 밑에 깔아앉아 있어요. 그래도 요 가육이 이게 물렁 조금 무르거든요. 물렁물렁 해가 익어가지고 조금 그래도 청매실보다는 빨리 녹을 기라요. 이게 한 방에 다 안 녹아요. 몇 번이나 젖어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꼭 요렇게 완전히 밀봉이 되게 파리나 날파리가 안 들어가게 해 놓으셔야 됩니다. 요래가 계속 젖어 줘야 돼요. 자, 반나절 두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예, 설탕이 녹았지? 녹아도 그래도 다 안 녹았잖아요. 그러면 요래가 또 젖어 줘야 돼요. 그래도 많이 녹았지? 요 큰 여기 뭐요, 여기 그릇에 이래 해도 이래 디비기 힘든데 단지에 이어갖고 뭐 병에 이어갖고 굴리면 된다 하는데 또 굴리다 보면은 설탕물이 티 나올 수도 있고 또 플라스틱에는 안 좋다 하있기네. 유리하고 뭐 이런 거 하면은 위험하기도 하고 단지는 또 굴리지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또 손 놓고 자꾸 하다 보면 안 되겠기네. 미리 요래 설탕을 녹아갖고 단지에 담아주면 좋아요. 아이고 단내야, 단내도 쏠쏠 나고 막 팔에 근육 생기겠다. 아이고 막 운동 안 해도 근육 비지 막 뿔뚝뿔뚝 올라오지 근육이. 아이고 막 요래갖고 또 다시 벌레나 먼지들이 못 들어가게 꽉 막으세요. 아이고 막 중간중간에 내가 한 10번은 젖으시면 돼. 10번 젓는 거 다 비주면은 또 너무 지겨워가지고 내가 다 녹화했어요. 미리. 잘했지? 잘했을 때는 좋아요 한번 눌러라 했지? 한 번만 누르세요. <laughs> 아까 눌렀으면 또 안 눌러도 돼. <laughs> 아이고 땀에 맛있겠다. 막 단내가 더 난다 더 나. 온 집안에 단내가 등청을 한다 등청을 해. 이래갖고 내가 또 유리병에 담는 거 또 한번 보여줄게요. 유리병에도 그냥 담으면 안 되고 담는 또 방법이 있어요. 제가 저번에는 단지에 숨쉬는 단지에 담는 게 좋다 했잖아요. 그러면 또 단지 또 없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유리병에 이제 담으시면 되는데요. 요 유리병은 10리터입니다. 5kg잖아요. 홍매실이. 그러면 설탕 넣고 하니까 한 10kg 병 사가지고 그릇도 깨끗하게 씻어가 말려야 됩니다. 그릇에도 물기 있으면 안 돼요. 병을 요거 입구가 좀 단지매로 커야 되는데 이게 입구가 좁아가지고 이거 붓기가 힘드네. 설탕을 놓아 보이기네. 안 놓고만 그냥 위에 설탕을 부으면 되는데 손은 이어 들어가는데 이게 힘드네. 지금 당장 소독할 것도 없고 집에 저번에 어디 놀러 간다고 종이컵 사놨는 거 있는데 이걸로 해야겠다. 또 소독해가 지금 언제 말로나 또 종이컵 산다고 또 혼내실라. 양해해 주이세요 이웃님들. 이래갖고 요래 부으면 돼요. 근데 제가 매실 그 파는데 보이기네 매실청 담았는 것도 팔더라고요. 근데 PT병에 한 병 담아놨는데 얼마예요 이러니까 1년 됐는 거는 15,000원이고 5년 됐는 거는 30,000원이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1년 됐는 거는 설탕물이나 똑같다. 그래도 오래 돼야지 훨씬 더 맛있고 좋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래 됐는 게 좋다 하니까 해마다 이렇게 담아 가지고 묵혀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청매실과 익은 매실의 차이점은 향에 있다고 해요. 익은 매실의 향은 음료로 마실 때 너무 진하고 맛있고요. 요리할 때는 향 때문에 조금 또 방해가 될 수 있고, 또 청매실은 향도 거의 좀 별로 없고 또 맑아 가지고 요리할 때 사용을 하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청매실도 담아놨고 지금 요거 익은 매실도 두 가지를 담아서 내년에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맛이 어떤지. 요거 유리병은 뚜껑 열어보면은 나중에 따를 때 매실이 톡 안 튀어나오게 이렇게 돼 있고요. 또 그리고 이쪽에는 발효되면 뚜껑을 꽉 닫아놓으면 터지잖아요. 그럼 여기 숨구멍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가지고 요리로 숨을 쉰다고 해요. 그래서 뚜껑을 꽉 닫아도 괜찮은데, 그리고 요거 또 유리병 우리 된장 같은 거 발효시킬 때는 항상 요래 단지에 하잖아요. 그러면 투명하게 이렇게 있으면은 발효가 잘 안 된다고 해요. 발효될 때 조금 안 좋다고 하니까 요 가쪽에 설탕물 묻은 것도 다 닦으셔야 됩니다. 파리, 초파리들이 막 찾아옵니다. 그러면 요 투명한 게 가려져야 되겠죠. 요 가리려면은 요 무늬 있는 랩이나 이런 은박지 같은 거나 아니면 집에 가릴 거 있는가 한번 찾아보시고, 이렇게 투명한 거를 조금 가려 가지고 너무 엄지에 구석에 두지 마시고, 밝은 곳에 엄지, 햇볕이 또 직광으로 들어오는 데 말고 그런 데 두세요. 제가 며칠 전에 청매실 씨 빼가지고 요 담아놨잖아요. 발효가 잘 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제가 여기 위에다가 된장에 하고 고추장에 얘가 종이 호일을 이렇게 덮어 놓으니까 절대로 곰팡이가 안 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매실에도 이렇게 덮어 놓았어요. 열심히 뽀글뽀글거리면서 발효가 잘 일어나고 있네요. 무조건 이제 공기에 이거 물에서 뜨니까 얘네들이 곰팡이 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된장에도 종이 호일로 팍 압착시켜 놓으니까 절대 곰팡이 안 피고, 고추장에도 곰팡이가 안 펴가지고 여기도 이제 이러면 괜찮을란가 싶어 가지고 이렇게 덮어 놓았습니다. 맨날 설탕을 1대7로였는데 올해는 또 올리고당 이게 좋다 그래 가지고 넣어 가지고 혹시나 싶어 불안해 가지고 제가 위에다가 덮어 놓았는데, 제가 또 수시로 또 알려드릴게요. 내년에 또 어떻게 됐는지도 알려드릴게요. 맛도 알려드리고. 아유, 긴 시간 시청해 주시고 감사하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